예수교대한성결교회 청년선교 모임인 위두웍 미니스트리가 2018 국토대장정 위두웍 행사를 설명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성 윤기순 총회장은 거룩하게 구별돼야 할 교회가 세속적 가치와 타협하며 빛을 잃어가고 있다면서 복음 통일 선교 한국의 그날까지 끝까지 걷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2011년부터 한반도의 복음 통일을 꿈꾸면서 국토를 종단하고 있는 국토대장정 위두웍은 오는 7월 25일에 여수 손양원 목사 순교지를 출발해 21박 22일 동안 부산과 고성, 강화 등을 종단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7년 동안은 북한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싶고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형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기도하면서 통일의 문이 열린다면 남한의 젊은이들, 또 디아스포라 젊은이들, 또 북한의 젊은이들이 함께 주님 앞에서 또 민족의 동질성을 갖고 그렇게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한반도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모집기간은 오는 7월 24일까지며 위두웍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